얘기했던 그 로망을 실현할수 음. 있겠어. 하나는 했어, 시전이야? 지금 막. 이름은 잘 모르겠어. 이거 하나는 끝났어. 아니, 한국 나는 건 아니야. 어, 이거 너무 예쁘다. 그치? 어. 이거의 세트는 아마 이거. 음. 예쁘지? 어, 너무 예쁘다. 한 아니, 아니야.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아니 이게 안 보일 음. 줄 물어봤거든, 테스트 프렌들리냐고. 음. 이거 식물 테스트 프렌들리가 부담스럽다. 응. 근데 그렇진 않적어 해서 했거든. 아, 아. 아. 그렇안 돼. 귀찮게 하지 말고 빨리 들어가. 너네 들어가, 이 자식아. 야, 들어와. 들어와, 너네 다 관심 없게 들어와. 빨리 관심 없게 들어가. 잘 나와? 네, 너무 예뻐요. 너 어, 이거 발이다? 오, 예쁘다. 어, 이거 오히려 돌 까니까 더 예뻐졌어. 돌 까니까? 응. 아주 좋아요. 오늘. 너무 예쁩니다. Oh. you want to see we need not be able to get on the bed and her just crying about it it's really cute Ready? Oh, My name is Mac Ayers. I'm from New York. I'm so- 귀엽다, 저 농구도 그렇고. 어. 어머. 아, 어, 언니 뷰 진짜 잘 찾았다. 아, 날씨 좋다, 진짜. 음에 무조건 돗자리 가져와서 그릇 누가... 좋아용~ 나한번 도시락 먹자 형~ 아, 김이상도 한번 해보세요~ 응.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어~ 어. 아, 딱 하기 전에 찍어드요 아니야, 그럼 없어지 오면 음. 옷이 진짜 같은 게거의 네, 어, 그러네~! 크리스마스는 1 2월부터 네. 시작하기 때문에. 네. 그냥한1 2월달쯤부터이렇게그분위기 느껴도 좋아 이렇게. 그분이 이렇게. 이제 할로윈도 이 이렇게. 그분이 이렇게. 그그런게 있어? 이게그어이 <목소리> <목소리> <먹었다. 목소리> 이렇게. 근데 이게 다 다른 건가? 진짜 맛있다나 이거 우와, 음. 와, 너무 기대 돼나 이거 할머니 처음 어봐와음짭짜하니 너무 맛있어응와 진짜 맛있다 아, 12개 다다 다 다른 것 같진 않은데 약간 아니 거기보다 훨씬 맛있다 나진더 기대가 됐는데 응 자기가 했는데 아침osure. 이렇게 좋아해주는 사람 있으면 <laughs> 한번 <laughs> 싸드를 씻겠다. 어, 그러니까 아니 밖에 아니 안에서 조종하고 있는 거야? 아, 내 생각에 그런 하우스는 무조건 그런 시스템이 있단 말이야. 어. 집 앞에 누가 있는지 알려주는 어, 어, 어. 시스템? 그럼 알 진짜 오잖아. 완전 고퀄이다. 대전다. 장난 아닌데. 와, 연기가 여기까지 나왔어? 음. 음. 아니, 대박사건. 저 사람들 30일 기다리느라. 어, 그러니까 어떻고 아, 나 어, 나 무서워서 내파뛰었네 어딨어? 너무 맛있어 보여? 뿌듯하구먼. 응. 먹어볼까요? 음, 이거만. 너무 좋아요. 오, <laughs> 맛있겠다. 어쩜 좋아. 음. 많은 줄알는다 먹는 거 아니야, 우리가? <laughs> <laughs> 진짜 아... 어때 너무 귀여워 너무 탄비야 탄비 담비. 탄비야 탄비 담비. 아이 <laughs> <laughs> 귀여운 강지 아이고 예쁘라 아이고 예쁘라 오 예뻐 오 예쁜 강지 아, 그래? 나는 저쪽에 좀더 걸어가면 리틀 이태리잖아 음. 별로야? 별로야? 별로 어, 맞고 싶은 거 있었어? 아, 저장을 아예 딱 해놨네. 어, 저... 어떡해, 우리. 아, 이거. 부지런히 마셔야겠다. 신판타 들어봤어. 신판타 아니, 안 들어봤어. 이게 진짜, 이게. 내가 어. <laughs> 카메라 울렁증 이 있다. <웃음> <웃음> <또한> <웃음> <웃음> 아직 사람 많이 없네. 아, 나 예전에 진짜 여기 그린룸 되게 자주 왔다. 여기가 싸. 여기가 맥주랑 칵테일이 싸. 그러니까 오늘도 공연 할 건가 보다. 맨날 한다고 듣는데. Hey Hi. Are you good. You guys have r e s e r v a t i o n Oh no. Oh. 아니면 빠자리도 좋긴 한데, 음식은 안 되는 거. 같아. 이 이거, 먹어도 괜찮거이다 한번 비교를 해보자. 메뉴를 보시이 이거, 오렌지 와인. 이거, 인을안 좋아해서 거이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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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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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진짜 근데 맑다 색깔 너무 예쁜데? 색깔 되게 잘 시킨 것 같아 난 뭔가 약간 묵직한 거 먹고 싶었는데도 좋은데? 응 나쁘지 않다 아� i e 니 and then these are thai fingerling eggplants and for these ones we recommend dipping into the soy sauce okay, okay. enjoy Thank you. Thank you. You you 맛있겠다. 소리가슴살을 음. 음. 먹어본 적 있나? 없었던 것 같은데. 진짜 맛있다 이거. 음. 색이야? 아니요. Ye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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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네> 날씨. 여기가 아, 저렇게 사람이 많더라고? 그냥 이렇어 코치. 근데 mountains. 별로 특별한 건 없어 보이지? 응. 근데 저번에도 이렇게 날 이렇게 사람이 많았어. 어, 찍었어. 아, 건너자. 가봅시다. 오, 사람도 없어. 어. Hi, n u m b Do you want to sit in the window? Yeah, And sure. Yeah. Oh, 좌 Welcome in. o 기대돼. 와, 예쁘다. Okay, so it's made with egg white. It's floral, like Saint Germain. It's gold sour. I think you might like this one. Really? Yeah. Then I love to try that yeah, one. Yeah, yeah, And your, gin, gin. Yeah. Any allergies? We don't. Okay, beautiful. Oh, 진짜. 많이 알고 Oh, 계속 옮겨야 뭐지? 왜안돌려도는 호떡도 려도 그래? 아 근데 괜찮아 응된거같아 음, 음, 맛있겠다 샌드위치? 샌드위치? 짠 음. 와, 이것만 이거 진짜 맛있다고 막세네다가 마시면 그냥 바로 이거, 이거 진짜, 유자차다. 어, 진짜 유자차다 아 진짜 유자차 와 이거 근데 진짜 이거는 아이스 유자 어. 아니 이거는 내가 딱 원했던 그느낌이 그래? 어. 이거 맛있지 않아? 진짜. 지 않아 다행히 나그 취향을 어떻 이렇게 딱 알아봐서 추천을 뭐 했는데 야. With my food and the 11 a.m. because these ones are the egg white too. Mm. Yeah, oh, we have a beautiful oh. snack. Yeah. Oh, look, I'm in the video. Oh, yeah. oh I love it. <laughs> Enjoy. <laughs> I tried to do show the camera a little bit. Enjoy. Thank you. Yeah. Oh. Oh. Oh, 행복해. 음. 오늘 진짜 완벽한 다스 어떤데 서버도 다 너무 친절하고 너무 재밌고 음식도 다 넣어가지고 술도 넣어가지고 아진